노래자랑 예선에서 심사위원 8명에게 받은 점수를 나타낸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공정한 심사를 위하여 가장 높은 점수와 가장 낮은 점수를 제외한 나머지 점수의 평균으로 본선 진출을 결정한다고 합니다. 신영이가 예슬이를 제치고 본선에 진출하려면 사심사위원에게 최소한 몇 점 이상을 받아야 합니까? 단 모든 점수는 자연수입니다. 예슬이와 같은 경우에 97, 76을 제외한 나머지 수들의 합이 511점이에요. 그렇다면 신영이가 진출을 하려면 신영이 역시 가장 높은 점수와 낮은 점수를 제외한 나머지 점수들의 합이 511점보다는 많으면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이 니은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을까? 이럴 때 이 경우에 니은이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96하고 75가 가장 높은 점수, 낮은 점수라고 생각을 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나머지 수들의 합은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그 수들의 합을 구해보면 82에 92를 더했어요. 174죠. 거기다 92하고 88을 더한 것이 180이니까 더하면 354예요. 그러면 354에 82를 더하니까 6, 3, 4, 436이죠. 그러면 511점에서 436을 빼보세요. 그랬더니 5가 되고 7이 되네요. 만약에 니은이 75라고 한다면, 니은이 75라고 한다면 얘네들은요, 가장 높은 점수, 낮은 점수를 제외한 나머지 점수들의 합이 똑같아져 버려요. 그죠? 그렇다면 이때 니은은 최소 75점보다는 많은 점수를 받아야 하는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최소한 몇 점 이상을 받아야 하느냐? 최소한 76점 이상을 받아야 하는 것이더라. 이렇게 그 답을 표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이 니은에요, 75보다 큰 수, 76, 77, 78, 79 이런 수들이 들어가는 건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이 표현하여 76점 이상을 받아야 한다 답해 줍니다.